금융 관련된 부분에서의 경쟁력은 글로벌 최상위 수준이라고 좀 볼 수 있을 것 같고요.
시장에 상장이 되었는데 비즈니스는 인도네시아에서. 그렇죠.
자국의 자본시장이 성숙하지 못해서 이 싱가포르 시장에 많이 상장이 되어 있습니다. 싱가포르 시장의 특징은 세계에서 6번째로 큰 리츠 시장을 가지고 있고요.
자, 마지막으로 싱가포르 시장 짚어보겠습니다. 박정근 대리님부터 싱가포르 시장 설명해 주세요.
네, 싱가포르는 동남아에서 가장 큰 시장을 가지고 있는 금융의 허브입니다. 싱가포르 거래소는 350개 거래소 중에서 시가총액 기준으로 세계 랭킹 21위이고요. 싱가포르 인구가 한국 인구의 10분의 1인 점에 비하면 싱가포르 거래소가 굉장히 발전되어 있다고 할 수 있습니다. 싱가포르 거래소는 금융 허브답게 국내 시장 대비 다양한 상품들을 거래할 수 있습니다.
네.
1967년 외국인 투자 환경을 개선하기 위해 면세 조치를 취하는 등 기업하기 좋은 환경을 조성되었고요. 정부의 적극적인 개입으로 3,000개 이상의 다국적 기업이 싱가포르로 진출하면서 1960년대부터 1999년까지 평균 8%의 높은 경제성장을 기록했습니다. 1997년 경제위기에도 다른 아시아 신흥공업국에 비해 비교적 안정적 성장을 보였습니다. 현재는 무역 총생산량이 국내 총생산량의 3배를 넘으며 외국인 투자가 총 국내 투자의 70%가량을 차지할 정도로 강한 국가로 성장했습니다.
네.
예, 동의하고요. 선진국으로 분류되면서 GDP에서 한 70%가량이 서비스업을, 그리고 제조업이 한 18% 정도를 좀 차지하고 있습니다. 특히 이제 은행, 리츠, 부동산 뭐 관련된 금융업 비중이 한 50% 이상 좀 차지하고 있기 때문에 금융 관련된 부분에서의 경쟁력은 글로벌 최상위 수준이라고 좀 볼 수 있을 것 같고요. 높은 수준의 배당 수익률로 전체적으로는 value 배당 관점에서 기회가 좀 많을 수 있다 좀 생각합니다.
그런데 최근에는 싱가포르의 금융 허브의 입지가 조금 약화되었다고 하는데요.
2014년 11월 이후에 그 중국, 홍콩 간의 그 선후강통 교차 거래가 좀 허용이 되면서 태국이나 말레이시아 같은 주변 국가들이 적극적으로 금융시장을 좀 개방을 하고 있거든요. 이에 따라서 지금 싱가포르 기존에 누려왔던 금융 허브로서의 입지는 최근에 좀 다소 약해지는 모습입니다. 그렇지만 아직까지 자산관리 분야에서는 여전히 경쟁력을 유지하고 있고요. 특징적인 부분 중에 하나가 전체 상장되어 있는 기업들의 한 50% 이상이 중국, 홍콩, 대만 등 여타 지역에서 좀 많이 넘어온 기업들이 좀 많아서 지역 다변화 측면에서는 타 시장하고는 확실하게 차별화 요인이 있는 것 같습니다.
잘 들었습니다. 자, 그리고 또 덧붙일 말씀이 있으시다고 하는데요.
네. 창비어, 사이공비어 등으로 유명한 이제 타이 베버리지, 그리고 말레이시아 최대 면세점 사업자인 듀티프리 인터내셔널 등 자국의 자본시장이 성숙하지 못해서 이 싱가포르 시장에 많이 상장이 되어 있습니다. 또한 싱가포르 시장의 특징은 세계에서 6번째로 큰 리츠 시장을 가지고 있고요. 싱가포르 거래소는 총 43개의 글로벌 리츠가 상장되어 있으며 싱가포르 거래소 리츠 시장의 시가총액 14%를 차지할 정도로 굉장히 큰 편입니다.
네.
네, 리츠가 이야기가 나와서 좀 추가적으로 말씀을 드리면 싱가포르 시장에 상장이 되었는데 비즈니스는 인도네시아에서 하는 리츠가 있습니다.
어떤 거죠?
그 인도네시아 쇼핑몰을 보유하고 있는 리포 그룹이 있습니다. 그게 싱가포르 리츠 형태로 상장이 되어 있고요. 인도네시아 리테일 부동산 관련된 시장에 투자를 하고 싶다 하시면 이렇게 리츠라는 간접적인 투자 방식으로도 매매가 가능하실 것 같습니다.
특히 그 싱가포르는 그 70개국하고 조세 협약을 맺고 있고요. 이에 따라서 세금 측면에서는 사업 친화적이고 그리고 자본 유출 통제 그런 리스크가 사실 없습니다. 그리고 추가적으로 싱가포르 투자할 경우에는 자본 소득세나 배당 소득세 현지에서는 좀 없다라는 점도 좀 장점으로 좀 생각할 수 있을 것 같고요. 외환 쪽에서 생각해 볼 수 있는 부분은 싱가포르 달러는 그 관리 통화 제도 속에서 미국의 달러를 포함한 주요 무역 거래 통화를 포함하고 있는 그 통화 바스켓의 통화 변화율에 따라 움직입니다. 그래서 상대적으로 여타 국가에 투자하는 것 대비해서는 좀 더 안정적인 환율 흐름을 기대를 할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네, 배당 소득세 관련해서 또 하실 말씀.
네, 현지에서는 없는데 아쉽게도 우리 해외 투자, 국내 투자자가 싱가포르에 투자를 해서 배당소득세를 할 경우에는 싱가포르에서는 0%인데 국내에서는 이게 또 소급 적용이 돼서 15.4%를 부과를 하게 됩니다. 그래서 국내 투자자는 배당세가 15.4%라는 부분을 좀 유의를 하시면 될 것 같고요. 양도세는 마찬가지로 똑같이 적용이 됩니다. 해외 주식은 양도세가 있는데 그게 이제 전년도에 1월부터 12월까지 해가지고 양도 차익의 250만 원은 비과세고요. 그 이상의 22%는 양도세로 이제 세금을 내야 되는데 그 부분은 또 역시 똑같이 적용이 되고 있습니다.
네, 리츠 시장은 어떤가요?
네, 이것은 리츠 시장에도 적용이 되는데요. 싱가포르 리츠의 가장 큰 매력은 개인 투자자에게 배당세가 없다는 것입니다. 국내와 동일하게 국내 배당세만 내시면 되고요. 싱가포르 리츠의 평균 배당 수익률은 이제 5% 정도고 보통 반기, 분기로 이제 배당을 안정적으로 지급을 해주고 있습니다.
네, 다들 싱가포르에 대해서도 정보를 많이 준비해 오셨습니다. 덕분에 저도 많은 정보 듣고 갑니다. 자, 그럼 이제 종목을 알아보겠습니다. 어떤 종목 있을까요?
네, 먼저 리츠 종목을 이제 말씀을 드릴 건데 앞에서 계속 리츠를 언급하긴 했지만 리츠는 국내 개인 투자자들에게는 좀 생소할 수 있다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거든요.
네. 네, 리츠가 어떤 거죠?
리츠는 이제 투자자가 오피스 빌딩, 물류센터, 이제 호텔 등의 실물 자산을 대상으로 투자해가지고 배당 수익을 받거나 투자로 인해 발생한 이익, 즉 지분 판매를 통한 금액 차익을 확보하는 것입니다. 국내의 경우 이제야 관심을 가지기 시작했는데 이 싱가포르 같은 경우에 은행 ATM기에서도 청약이 가능할 정도로 일반 투자자들이 굉장히 인기가 많습니다.
네, 그러면 리츠 중에 어떤 종목을 소개해 주시겠어요?
제가 말씀드릴 리츠 종목은 메이플트리 커머셜 트러스트라는 종목인데요.
이 종목은 자산 구성이 다른 종목들과는 다르게 순수 싱가포르 부동산 100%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시총은 5.5 billion 싱가포르 달러고 원화로 약 4.7조 원, 그 일평균 거래대금은 150억 원 정도로 거래가 굉장히 활성화되어 있습니다. 연 배당률은 약 4.8% 정도고요.
네, 포트폴리오 구성은 어떻게 되어 있나요?
네, 포트폴리오 구성은 싱가포르 5개의 부동산으로 구성이 되어 있는데 대부분의 부동산은 싱가포르 핵심 상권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싱가포르 최대 쇼핑몰인 비보시티, 레크레이션 시설 및 편의시설 등이 있는 대규모 통합 비즈니스 센터인 메이플 비즈니스 시티, 그리고 PSA 빌딩, 메이플 트리 앤선, 뱅크 오브 아메리카 하버프론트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네.
이 국내의 경우 부동산 매입을 할 때 차입 비율이 50에서 60% 정도인데 해당 종목의 차입 비율은 33.1%로 이 싱가포르 시장 내에서도 굉장히 낮은 수준입니다. 환율, 배당, 수익률, 종목도 안정적이라서 저위험 선호 투자자들에게 굉장히 좋은 상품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네, 과장님도 리츠 관련 종목 준비해 오셨다고요?
네, 사실 기관 투자자로 일하면서 싱가포르 관련된 투자건들을 좀 검토해 볼 기회가 많지는 않은데 그중에서 가장 많이 들어오는 게 이제 리츠 상품 쪽입니다. 종목은 케펠 DC 리츠라는 상품으로 아시아 최초로 그 데이터 센터 부동산에 투자하고 있는 리츠 상품입니다. 데이터 센터 부동산을 지금 globally 한 14개 정도를 보유하고 있습니다. 주로 아시아 퍼시픽이나 유럽 위주로 좀 보유를 하고 있는데 싱가포르, 호주, 말레이시아, 네덜란드, 아일랜드, 뭐 독일 등 이런 국가들이 좀 투자가 되어 있고요. 주요 임차 고객들이 뭐 저희가 소위 알고 있는 뭐 구글, 뭐 아마존 같은 그런 기업들을 포함해서 인터넷 기업 한 39%, 통신사 24%, IT 서비스 업체가 한 24% 정도로 향후에 그 데이터 센터 쪽에 대한 수요 증대에 따른 성장 가능성이 가장 높은 지역이라고 볼 수 있을 것 같고요. 주요 그 기관 투자자들이 많이들 찾고 있는 투자건 중에 하나가 그 데이터 센터 쪽입니다. 그래서 예년에는 이제 미국 쪽 소재한 그 물류센터들을 많이 투자했다고 하면은 향후에 성장 가능성들이 클라우드 이런 쪽이었고 클라우드의 생명이라고 할 수 있는 데이터 센터 쪽에 대한 투자가 좀 유망해 좀 보이고요. 배당 수익률도 한 4.3% 정도로 상당히 매력적인 수준으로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개인적으로 제가 좋아하는 이유는 종목에 대한 베타, 시장에 대한 민감도가 한 0.3%, 3 정도로 올해 하반기에 혹시나 모를 증시에 대한 불확실성이 다시 나올 구간에서는 상대적으로 견조한 성과가 좀 예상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잘 들었습니다. 싱가포르 리츠 관련 종목 메이플트리 커머셜 트러스트와 케펠 DC 리츠였습니다. 박정근 대리님, 싱가포르 종목 중에 하나 더 준비해 오셨다고요?
네, 그 타이베버리지라는 태국 기업을 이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네, 아까 말씀 잠깐 언급하셨죠.
네, 이 회사는 시총이 약 17조 원으로 아시아 최대 주류 음료 기업이고요.
네.
모두가 다 알고 있는 국내 기업 중 이제 하이트진로가 시총이 1.4조 원 정도거든요.
네.
그것에 비교하면 12배 수준으로 굉장히 규모가 큰 편입니다.
네.
태국의 창비어, 그리고 베트남의 사이공비어, 이런 유명한 맥주뿐 아니라 펩시콜라, 그린티 시장의 강자 오이시 등을 보유하고 있고, 이 싱가포르 자회사인 F&N은 하이네켄과의 합작사를 통해 하이네켄 맥주를 제조하고 있는 등 동남아 시장의 음료 시장을 좌지우지하고 있는 회사입니다. 이 배당률 같은 경우는 매년 증가하는 추세인데요. 2006년에는 0.57%로 시작을 해가지고 2018년에 3.22%, 2019년에는 4.05%로 지급이 되었습니다. 이 매출액 또한 3년 연속 계속 증가하는 추세라서 안정적으로 배당금을 받으면서 보유하기 좋은 종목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네. 여기까지가 싱가포르 시장과 리츠 종목 2개, 또 아세안 기업인 타이 베버리지까지 알아봤습니다. 특히 싱가포르 리츠 시장에 대해 자세하게 짚어주셨는데요. 대만, 홍콩, 싱가포르를 어느 하나 소홀함 없이 소개해서 구독자 여러분들께 많은 정보를 드린 것 같아서 저도 뿌듯합니다. 자, 그러면 오늘 함께 하신 소감 한 번씩 듣고 마무리하겠습니다. 먼저 강민상 과장님.
아, 네, 오늘 처음 그 출연하게 되었는데요. 일단 좋은 정보들 같이 나눌 수 있어서 좀 유익했던 시간이었던 것 같고요. 다음에도 불러주시면 더 열심히 참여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또 부르겠습니다. <laughs> 다음은 박정근 대리님.
네, 저는 미국 편에 이어서 두 번째로 이번에도 굉장히 참신한 컨텐츠에 참여하게 돼서 영광이고요.
이제 좀 식상해지지 않았나요?
아, 식상해졌나요?
<laughs> 네.
굉장히 뜻깊은 시간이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이상호 대리님.
글로벌 시가총액을 100이라고 했을 때 우리나라 시가총액이 몇 프로 정도 될까요?
아, 1 정도?
예, 2% 정도 됩니다.
네. 네.
국내 투자자들이 국내 주식만 할 게 아니라 98% 해외 시장에 눈을 돌려가지고 또 다른 포트폴리오를 구축하실 필요가 있다고 보고 있습니다. 이번 기회에 그런 포트폴리오 구축에 한번 열심히 하시면 될 것 같아요.
네, 감사합니다. 자, 오늘은 아시아 세 마리의 용을 주제로 과거 신흥국으로 주목받았던 대만, 홍콩, 싱가포르에 대해 알아봤습니다. 비슷할 것 같으면서도 각기 다른 특징이 있어 오늘 이야기가 다채로웠습니다. 세 나라를 모두 준비하시느라 고생해주신 세 분의 전문가에게 감사의 인사를 드리고요. 저는 다음 시간에 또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네.
그게 뭐예요?
구독, 좋아요.
구독, 좋아요. 아, 구독, 좋아요.
이렇게요?
네.
구독과 좋아요, 구독, 좋아요,
구독, 좋아요.
오른손 왼손?
구독, 좋아요 이건가?
<laughs> 네. 왼손, 오른손 하죠.
아, 왼손 오른손.
네, 네.
왼손 오른손?
하겠습니다. 네, 네.
어디 가운데일까요?
네, 네, 네. 시작.
구독, 좋아요.